하버드 행동경제학 연구에 따르면 낙관적인 사람은 십 년 후 비관적인 사람보다 평균 순자산이 삼십칠 퍼센트 더 많았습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낙관적인 사람은 문제가 생겨도 기회를 봤거든요. 비관적인 사람은 멈췄고 낙관적인 사람은 배웠습니다. 워런 버핏은 위기 때마다 이렇게 말합니다. 공포 속에서도 합리적인 낙관을 잃지 마라. 그는 불황 때 투자했고 다른 사람이 두려워할 때 움직였죠. 결국 태도는 돈보다 오래가는 자산입니다. 하버드 의대 연구에선 낙관적인 사람의 평균 수명이 비관적인 사람보다 칠 점 오 년 길었습니다. 즉, 태도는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삶의 시스템이에요. 오늘도 불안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비관은 하루를 망치지만 낙관은 인생을 바꿉니다. 당신의 가장 큰 자산은 통장이 아니라 태도입니다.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. 지금까지 The Rich Lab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